오늘 시편 85편 이 시는 고라 자손의 시로서 포로기가 지나고 나서 이제 포로가 귀환된 이후에 쓰여진 시로 우리는 이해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1절에 포로된 자들이 돌아오게 하셨으며라고 되어져 있겠죠. 포로기 동안 얼마나 힘들고 얼마나 어려웠겠습니까? 난관이 이만저만이 아니었겠죠. 우리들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힘들고 어려운 일들이 있을 때면 우리는 믿는 사람으로서 당연히 응당하는 일들이 있습니다. 그것은 너 예수께 조용히 나아가 아뢰는 것, 기도하는 것밖에 없겠죠. 주님 앞에 기도하는 그 일들이 우리가 이 어려운 난관에서 벗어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인 것을 너무나 잘 알기에 하나님 앞에 그저 우리의 마음을 토로하고 눈물을 흘리는 것밖에 없는 줄 압니다. 오늘 본문 말씀도 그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데, 오늘 본문을 잘 살펴보게 되면은 그 시기상, 그 때에 따라서 이 말씀을 나눠볼 수가 있습니다. 먼저 4절에서 6절까지 말씀을 우리가 먼저 보게 되면 포로기에 돌아오기 전에 이스라엘 백성이 어떻게 기도하면서 하나님 앞에 나왔는지에 대해서 우리에게 소개를 해줍니다. 자, 우리 한번 읽어보면 이렇습니다. 우리의 구원의 하나님이여 우리를 돌이키시고 우리에게 향하신 주의 분노를 거두소서. 자신들이 지금 포로 가운데 있는 그 이유를 무엇이라고 깨닫고 있냐면은 주의 분노가 우리에게 향하여 우리가 지금 현재 이 고난 가운데 있다라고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또 5절에서도 주께서 우리에게 영원히 노하시며 대대에 진노하시겠습니까? 주의 분노가 아직까지도 이렇게 시간이 많이 지났는데 이 70년이라는 이 포로기의 이 생활이 다다를 때까지 어찌하여 주의 분노가 사그러들지 않고 계속해서 주의 분노는 계속해서 우리를 향하고 있습니까? 라고 자신들이 얼마나 지금 현재 고통스러워하고 어려워하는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6절 이렇게 이야기하죠. 주께서 우리를 다시 살리사 주의 백성이 주를 기뻐하도록 하지 아니하신 나겠나이까? 라고 이렇게 고백을 해요. 여기서 지금 이 고통 가운데 있는 이 이스라엘 백성이 우리는 이제 더 이상 슬퍼하지 않고 기뻐하고 싶습니다. 근데 그 기뻐함의 그 이유는 주님께서 우리를 다시 살리시기 때문에, 이 어려움에서 벗어나게 해 주시기 때문에 우리는 이제 더 이상 슬퍼하거나 아파하거나 힘들어하거나 고통스러워하지 않고 이제는 주를 인해서 구원의 그 기쁨과 감격 가운데에 기뻐하며 주님 앞에 나아오고 싶습니다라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랬더니 결과는 어떻게 됐습니까? 2절하고 3절 말씀이에요. 2절하고 3절 말씀, 자, 또 보면 이렇습니다. 주의 백성의 죄악을 사하시고 그들의 모든 죄를 덮으셨습니다.
자, 그리고 3절 주의 모든 분노를 거두시며 주의 진노를 돌이키셨습니다. 여기 보게 되면은 죄악 그리고 죄 이런 단어가 언급이 되고 또 3절 말씀 보면은 분노, 진노라는 이 단어가 나오게 됩니다. 2절에 언급된 죄악과 죄 이것으로 인해서 발발하게 된 것은 무엇이냐면은 3절에 주의 분노와 주의 진노겠죠. 근데 이 주의 분노와 이 진노를 어떻게 하시는지 2절 말씀에서는 그 죄악을 사하시고 덮으시겠다라고 이야기를 했고, 그것으로 말미암아 일어난 모든 분노와 주의 진노는 거두시고 돌이키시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자, 그러면 그와 같이 된 그 돌이키시고 우리를 구원하신 그 내용이 어떻게 나타나는지 우리가 보면 이렇습니다. 8절 말씀부터 13절까지의 내용이 그것을 말하고 있는데요. 자, 읽어보드리면 이렇습니다. 내가 하나님 여호와께서 하실 말씀을 들으리니 이제 용서해 주시겠다고 말씀하시겠죠. 그렇기 때문에 무릇 그의 백성, 그의 성도들에게 화평을 말씀하실 것이다. 이제 포로기 가운데에 고통스럽고 어려운 그런 모든 일 가운데에 그것이 이제 돌이켜져서 어떻게 해요? 화평을 말씀하실 것이고, 그리고 이제 더 이상 너희는 그 말씀에 따라서, 그리고 왜 여기까지 왔는지 그것을 기억을 하고 그곳으로 다시금 돌아가지 않게끔 너희는 철저히 그 화평의 말씀을 붙들어야 된다라고 말씀하신 것이 8절 말씀입니다. 그러면서 9절, 이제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거두시고 너희들에게 임하는 것이 무엇인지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데, 진실로 그의 구원이 경외하는 자에게 가깝다. 이제 너희는 돌아가게 될 것이다. 포로에서 이제 해방될 것이다. 너희 고국 땅으로 돌아갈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래서 영광이 우리 땅에 머무리로다 라고 말하고 있고, 또 10절에 인애와 진리가 같이 만나고 의와 화평이 서로 입맞추고, 이제 모든 것들은 어려움에 나와 있는 그 모든 우리를 힘들게 하는 모든 그 진부한 그런 단어들은 이제 다 사라지고 있는 것은 인애와 진리 그리고 의와 화평이 남아있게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11절에 진리는 땅에서 솟아나고 의는 하늘에서 굽어보시면서 이제 우리를 돌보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게 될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또 12절에 여호와께서 좋은 것을 주시고 또 이제 황폐되었던 그 땅이 이제는 우리 땅에서 산물을 낼 것이다. 우리가 창세기에서 봤던 것처럼 아담과 하와의 그 죄악으로 말미암아 저주받은 것이 무엇입니까? 땅이 저주를 받습니다. 그래서 그 땅이 산물을 내지 못하게 되는데, 이제는 그 땅이 이제 하나님이 용서하시고 회복하심으로 말미암아 그 땅에서 무엇을 낸다고 이야기를 해요? 산물을 내게 되었다라고 말을 합니다. 그러면서 의가 주 앞에 앞서가며 주의 길을 닦으리로다. 이제 모든 것들이 주님께서 그 진노를 다 돌이키시고 그리고 거두시기 때문에 그 거두심과 돌이키심은 우리들의 그 죄악에 대한 용서하심이고 그 죄를 덮어주심이기 때문에 이제 모든 것이 회복되어지는 이 내용들이 나오게 됩니다. 이제 말씀을 한번 정리해 볼까요? 이스라엘 백성이 포로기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부르짖습니다. 이제 하나님이 용서해 주시겠다고 응답해 주시고 약속하셨죠. 그 약속의 면면들이 이제 8절부터 13절까지 쭉 언급이 됩니다. 그 결과가 이제 1절로 나타나게 되는 거예요. 우리 1절 한번 다 같이 한번 봉독해 볼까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여, 주께서 주의 땅에 은혜를 베푸사 야곱의 포로된 자들이 돌아오게 하셨으며. 아멘. 자, 이제 모든 것이 이제 다 끝나게 되었습니다. 그 결과는 뭐냐면은 포로된 곳에서 이제 완전히 돌아오게 되었다라고 종지부를 찍으며 그 긴 여정을 이 짧은 시편 85편에 서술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이 70여 년의 이 시간 동안 얼마나 힘들고 얼마나 고통스럽겠습니까? 다만 70년이겠습니까? 70년이 들어서기 전에, 포로기로 가기 전에 이들이 얼마나 폐회하면서 정말 멸망으로 치닫고 저 땅속 깊은 곳까지 파들어가는 그들의 그 행위의 그 모습들이 얼마나 힘들고 어려웠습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남유다들의 그 모습들을 살펴보게 되면은 왕이 심지어는 자신이 보는 앞에서 그 아들이 죽게 되고 자신은 두 눈이 뽑혀지게 되며 그리고 모든 귀족과 왕족들이 포로로 끌려가는 모습들을 이미 우리는 다 보고 알고 있어요. 그것이 끝이 아니었다는 거죠. 70년의 고통이 이제는 기다리고 있었다는 거예요. 근데 얼마나 힘들었으면 하나님 앞에 계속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때가 차고 때가 차기까지 하나님은 기다리시고 그 때가 되었을 때에 용서해 주시는 거죠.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갈라디아서 4장 4절 말씀이 그것을 우리에게 또 정확하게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때가 참에 그리스도께서 여자에게 나게 하시고 율법에게 나게 하신 것은 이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우리도 구원받지 못할 자였지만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와 사랑으로 우리를 구원하셨어요. 언제가 되었을 때에? 하나님의 때가 되었을 때에. 하나님의 때가 되시니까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고 우리의 죄를 덮으시고 하나님의 그 진노를 돌이키셔서 이제 회복의 말씀을 하시고 회복의 그 징조들을 다 나타내시면서 이제 진정한 회복과 구원을 주셔서 포로에서 돌아오게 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이 내용들, 이 은혜들이 바로 우리의 삶에 있지 않을까 저는 생각을 합니다. 우리 인생을 길게 놓고 보았을 때도 포로기에서 돌아오는 그 날이 언제일지 곰곰이 생각해 보면 우리가 마지막에 주님 앞에 설 때, 바로 그 육신의 장막을 벗어날 때가 그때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보고요. 또 이것을 인생의 여정 가운데 짧게 짧게 끊어서 간다면은 우리의 힘든 시기들이 있었고 또 그것에서 벗어나는 그 시간들, 또 우리의 삶에 또 다른 힘듦과 어려움이 찾아옵니다. 근데 또 그것을 이겨나게 하셨어요. 그래서 우리는 항상 고백을 하죠. 이것 또한 지나가리라. 우리는 또 이겨낼 수 있습니다. 왜요? 주님과 함께 하기 때문에. 우리는 이 늘 포로기에 우리의 그 삶들이 계속해서 다가옵니다. 오늘 하루에도 몇 번이나 그 시간들이 다가올 줄 몰라요. 하지만은 하나님은 돌이키시고 우리의 죄악을 덮으셔서 우리가 그 포로에서 돌아와 승리할 수 있도록 만들어 주시겠다라고 이야기하고 계시는 거죠. 오늘 하루도 이 포로기에서 돌아와 승리하는 하루, 또 우리의 인생의 모든 여정 가운데에 힘들고 어려운 그 포로기의 그 모든 생활들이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와 그 긍휼하심과 사랑하심으로 주님이 그 은혜를 주셔서 돌이키셔서 우리가 포로기에서 돌아와 주님을 찬양하며 이렇게 고라 자손처럼 함께 주님 앞에 노래하는 감사의 시를 올려드리는 우리들의 모든 삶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